자, 이게 무슨 나비인가요? 이거 호랑나비인가요? 아, 나비가 아, 지금 예, 번데기에서 나온 것 같아요. 아, 금방이네요, 금방. 지금 뭐 노란 나비, 하얀 나비를 봤어도 어, 이렇게 호랑나비과의 나비는 예, 우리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이쁘네요. 자, 또 우연히 이렇게 또 만났습니다. 어, 날개 타는 거 보세요. 어, 금방 확 날을 것 같아요. 아, 이쁘네요. 자, 올해 첫 땅두릅입니다. 어우, 어느새 이렇게 올라왔죠, 지금. 이거는, 예, 작년 묵은데죠? 예, 묵은데. 그리고 땅두릅이 지금, 어우, 엄청 커요. 여기, 여기, 예, 여기. 어, 그리고 뭐, 여기 제법 올라왔네요. 지금, 어, 며칠 사이에 이렇게 빡빡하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자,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자, 올해 첫 땅두릅. 아, 좋습니다. 아주. 아, 입맛이 없으신, 예, 어머니 데쳐갖고, 예, 막걸리 한 잔 드려야겠네요. 자, 이십사 년도, 예, 첫 두릅을, 음, 오늘 봤네요. 자, 여기도 있습니다. 채취해 볼게요. 자, 좋습니다. 자, 아우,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자, 여기도 하나 숨어 있네요. 자, 아, 요것도, 예, 요것도 괜찮네요. 요것도 순이 좀 올라왔어요. 자, 아주 연할 것 같습니다. 아, 요거 콜. 자, 여기도 땅두릅. 어우, 제법 올라왔습니다. 제법. 지금, 예, 요거는 제가 잘라 먹어도, 예, 또 나옵니다. 옆에서 계속, 예, 올라오는 게 있어서, 예, 지금이 가장 향이 좋을 때니까요. 예, 요거 또 채취하겠습니다. 자, 좋죠. 아, 좋다. 자, 이게 여기가, 예, 독활, 예, 독활나무네요. 그죠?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어, 씨가 이렇게 달렸고, 여기가, 예, 가시, 아주 얇은 가시들이 붙어 있죠. 예, 묵은 대입니다. 묵은 대인데, 아, 올라왔나요? 예, 나무가 상당히 큰데, 음, 볼게요. 아, 여기 이제 올라 올라 그러네요. 지금 독활이.
자, 여기 지금 눈을 뜨고 있습니다. 어, 여기선 대물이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이 사이즈를 봐서는 엄청 큰 게 올라올 것 같은데 아마도 한 사, 오 일 정도 있으면은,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음. 아까 전 거는, 예, 좀 양지 쪽이라 더 빨리 올라온 것 같고, 음, 여기 있는 거는 제가 볼 때 한 삼 일에서 사 일, 예, 넉넉 잡고 일주일 안에, 예, 이거 채취하면은, 예, 상당히 실 좋은 거를, 음, 큰 거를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도 독활나무가, 예, 좀 있어요. 자, 여기도. 자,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예, 여기도 올라오면 아주 대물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야, 뭐 언제 이 번식력이 좋아가지고 지금 보시면, 예, 이렇게 보면은 뭐 올라올 것도 않잖아요, 그죠? 묵은 나무를 제거하면 어, 독 아주 군락지네, 군락지. 자, 이거 보세요. 자, 여기, 예, 이렇게 크게 올라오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얼핏 봐서는 몰라요. 예, 지금 순이 올라온지 모르고요. 예, 여기도 아주 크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원래 이런 거 다 제거를 해주면, 예. 야, 요거 제가 볼 때 일주일 정도 있으면은 엄청 크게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은, 예, 어머님, 예, 맛 보실 만큼만 채취했으니까, 음, 그만하고 이런 것들은요 좀 더 키워서, 예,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음, 독활, 일명 땅 두릅이라고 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